아, 오! 아!
어떻게 하지?
저 안 될라나? 저 집게 구멍을 저기다 <laughs> 이렇게 끄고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 안 되나?
안 될 것 같아.
어떤, 아, 하얀색? 갈색?
곰돌이.
곰돌이가 갈색이잖아.
응. 이 녀석.
오, 개로? 잡았,
아우, 에우.
잡긴 잡네.
잡았어. 오! 근데 여기도 제자리 놓지.
어, 제자리는 얘는 던져야 돼. 얘는 한 번 더 해야겠다.
오!
얘는 뒤로 빠지진 않을 것 같은데.
여기는 그래도 놓을 때 좀 끌고 오면서 놓잖아.
아, 얘는 근데 저 키티는 뒤에 탑이 없어서.
그러면 이게, 오! 집게가 하나 걸려서 됐다. 이거, 아! 아니야, 집게 아직 다
응.
빠지지만 마라. 택, 택 잡았어, 택.
아,
아, 어, 아니야, 끌고 왔다.
아, 이게 왜 이래?
그러니까.
여기 이렇게 가까이에서 놓는 게 좀 힘들어.
음, 음.
아, 커피, 커피에 안에 있는 거잖아, 이거.
잘 봤다.
집게가 많이 흔들려서 그런가 본데.
잘 잡았다. 됐다. 오. <laughs>
음, 귀엽다.
곰돌이? 얘는, 오, 나오네. 열려? 혹시, 어, 아. <laughs> 예.
전에 성신인가 거기서 놀러 갔던 거.
<laughs> 그런데. <laughs> 날아가겠다.
Three, two, one.
발사되었습니다.
우주 상공을 향해서 하늘로 날아오르고 있습니다.
자, 어.
이겨. 뽑아라, 뽑아라.
정통으로다가. 아, 귀에 걸렸어, 옆에. 들어갔다.
잡긴 잡았어.
끌고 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끌어와야겠다.
저 그 뒤에 있는 애?
아, 뒤에 있는 애?
어. 근데 안 잡히나?
구멍에 빠져요, 계속 끌고 오면.
그러니까 뭘 하나를 가져와서 얘 여기다 놓는 자리니까 다른 애를 가져와서 저 앞을 메꾼 다음에 그 다음에 가져오면. 근데 뭘 가져오느냐지?
집게 달아 저거 한번 보면 저 노란.
쟤 다면 쟤 아니면 요 민트도 괜찮고 아니면 이 노란색도 괜찮고.
한번 빼야겠네.
그러게. 한 번에는 어려울 거야.
안 간다.
아, 아니, 아니야. 빼도 돼. 한번 집어넣어서 다리 집게가 딱 들어가서 다리 사이에. 그렇지, 이렇게. 좀 끄집어내. 내거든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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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!
얘 해야겠는데?
자자.
아유, 귀엽게 생겼다. 저렇게 있으니까.
어.
이렇게?
어, 잡혀?
잡힐 수도 있고, 아, 아닐 수도 있겠다.
안 돼, 들어가지 마!
어이구.
어이구.
아니야, 여기서 이제 친다. 쳐서, 아.
그냥 잘 잡아야겠다.
여기가 끝이어서 이렇게?
어, 그렇게 해야겠다.
어? 안 잡히, 어, 다리.
아, 그럼 다른 애 해야겠다.
그러니까.
저 뒤에 있는 애?
음, 있는 게 안 잡히는구나.
어, 찌개 된다. 어, 이렇게 하면.
어, 된다.
네?
어, 이렇게 하면 다리가, 다리가 끼는데?
아까보단 잘
어. 그렇지. 다리가 끼잖아.
됐다.
됐, 됐다. 오, 야.
아유, 귀여워.
<laughs> 야, 너 윤서 닮았다.
귀여워.
<laughs> 병아리 같아.
귀엽다.
이거 엄마가 아빠 동영상 보여줬는데 되게 귀엽다.
나도 이거 많이 봤는데.
앞에 건 안 되겠지?
응.
근데 집힐라나 모르겠네.
어, 잘 잡았다. 어, 어, 아, 아.
아, 샌다.
이게 무게중심이 어디가 가운데인지 모르겠다.
다시 해봐. 다시 해봐.
됐다. 오, 진짜 잘 잡았다. 오, 아니야. 아.
안 잡히네, 잘.
그러게. 얘가 어렵구만. 아니, 앞에 있는 애를 해볼까?
제일 앞에 있는 거?
세 개? 옆으로 이렇게 흘러내리게? <laughs>
흘러내리게?
어, 안 들어가. 아, 오! 아!
어떻게 하지?
저 안 될라나? 저 집게 구멍을 저기다가 <laughs> 이렇게 갖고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 안 되나?
안 될 것 같은데.
<laughs>
아, 이거 그거 노래다.
뭐?
내가 좋아하는 애들.
어, 오, 그래. 무슨 생각인지 알 것 같아. 흘러내려서, 오! 오!
네.
이건 집에서 리뷰를 해야겠다. <laughs> 여기 바닥에서?
여기서 켜봐?
해볼래?
근데 들어있나?
건전지가? 오!
뭐야? 분홍색, 분홍색 같은데?
무슨 색이야?
헉?
야, 너무 이쁘다.
근데 켜지나 한번 볼까? 켜봐. 아, 건전지 없다.
아, 안 되지. 어. 아이고. <laughs> 참나.
옆으로 도는데? 다시 돌아오겠네.
<laughs> 얘 너무 웃긴다. <laughs> 아니야, 잘 들어오고.
뭐해? 얘는?
어, 어, 저, 오히려 좋아. 어, 밀었다.
어, 밀어, 밀어.
들어.
들진 않아.
어, 얘 못 들어.
한쪽, 어.
참고로 들지 않아.
아니, 들면은, 밀면 되는데, 여기만 넘기면. 어?
빠졌어?
아니야, 못 빠졌어.
밀면 되지 않아?
안 빠졌어.
왜? 아, 응.
여기만 빠지면 밀릴 것 같은데 안 들리네.
그러니까 얇게 잡지 말고 여기가 어차피 무겁거든.
여기를
얘를 좀 정통으로 잡아야 돼.
한 번만 더. 안 잡히면 가자. 삼세 번.
그래서 끌어서 조금 앞으로 당긴 다음에 빠뜨려야 돼.
음.
그 아래쪽에. 끌기식으로.
그게 미끄러졌어.
어. 그렇지. 그래서 끌 거야, 그러면. 좀 이렇게 끌어.
어? 안 끌려.
야, 이게 끈,
전혀 안 끌어져.
저는 여기까지 밀었는데.
그래? 한 번 더 해봐?
엄마 아빠 생각은 완전히 얘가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.
어, 얘가 더 위로 올라와야 돼.
어.
끝!
아니야, 아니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아니, 전혀 안 들려. 영, 야, 아쉬우면 밀어보고 끝.
음.
밀어볼래?
아까처럼 몸, 몸이 머리를 밀 정도로 더 뒤로 가야 될걸?
이렇게?
어. 이렇게 눕혀서 밀어. 아이고.
안 밀리는 이거.
아니, 여기서 이제 밀 거야. 그래서 올려가면서 이렇게 미,
아, 올라오긴 올라왔다. 당겨봐?
당기진 않아.
어, 당기진 않고 밀어야 돼. 근데 이게 미는 게 좀 어려워야지.
응. 올라오긴 했는데.
어, 해볼래?
다섯 번에 육 회 후에.
어, <laughs> 다섯 번에.
다섯 번만 해봐?
<laughs> 어.
이, 이거 하고 나면 안, 끌어보기 안 해도 돼?
천천히.
여보 하고 싶은 걸로 이제. 밀 때는 몸이 머리로 가야 돼.
이렇게?
더 뒤로. 어. 사. 그래서 이제 올라가면서 민다고. 이렇게, 이렇게. 근데 거의 못 미는. 더 당겨야 되겠는데?
멈추면 시간 안 걸리.
잘 들어갔다. 당겨라. 그,
전혀 안 되네.
밀어. 미, 안 밀리네.
이제 다섯 번 해도 안 되겠다.
야, 랜덤을 노려야 되나. 어메, 좀 걸리면은 내려가다 마네. 오, 잘 잡았다. 끌어. 아, 안 왔어.
안 왔어.
<laughs> 안 왔어. 잘 잡았다.
어, 오긴 왔다.
여보, 이렇게 해야 되나 봐.
어?
지금은 왔어.
다섯 번?
다섯 번?
뒤로 가거나 그러면 하지 말자.
근데 방금처럼 잡아야 되나 봐. 그냥, 그냥, 어.
이렇게?
아이고, 어, 아니야. 아니야, 빠지면 안 돼.
아, 빠졌, 뒤로 갔다, 뒤로.
아니야, 아니야. 잡았어. 왔어, 왔어, 왔다. 눌러? 그렇지. 그냥 계속 그렇게 잡을까?
어?
아, 이거 누르기 안 돼. 치사하다. 됐다, 됐다, 됐다.
잡아야 돼, 얘는. 여기 안 가.
아, 아.
뒤로?
아니, 뒤에.
미, 아, 뒤로 해서 아예 들어버릴까?
안 들리지 않아.
아니, 몸을, 몸체로 들어버리는 거야. 삼. 그렇지. 어, 밀 것 같아. 밀어.
오, 밀었다. 오!
아! 오! 됐어, 됐어, 됐어. <laughs>
남았어, 두 번.
시간 그냥 간다, 여보. 제? 제? 예? 제가 턱이 없어서. 육, 오, 사. 야, 이거 진짜 어거지로, 어거지 멱살 잡고 끌어내렸다, 우리.
택도 없네. 택도 없네, 택도 없어.
어.
됐어. 우와.
뭐야, 이게?
쿠션. 쿠션. 아, 왜 거꾸로 들어?
미피 쿠션이네. 이거 뽑은 게 용하다, 진짜.
조금 얘 거 같기도 하고, 끝에 거 가져야 되나?
어. 그래? 해봐. 왠지 집게가, 아, 안 미끄러지네. 어.
꺼내긴 했는데.
어. 아, 얘가 안 걸려야 되는데. 어, 잡았다.
걸리진 않네. 힘이 있나 모르겠어.
잡았다.
오!
아.
어, 얘 탑 아니야?
그러니까. 뒤집는다고?
끌어야 되나, 뒤집어야 되나. 오!
오!
아이고.
방향을 잘 바꿨는데. 파이팅! 얘가 아빠 쳐다보고 있잖아. <laughs>
아, 안 건드려지.
끌어당기기로 해가지고. 그렇지, 두 개 들어갔다. 집게 두 개.
운 좋아야겠다.
들어! 해주고.
탑이라서.
어. 얘 안 걸리게.
끄집어내면 저쪽 자리는 잡히지 않나?
어. 아. 자리 좋고. 오, 진짜 좋다. 그렇지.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. <laughs> 오. 야, 이 맛에 뽑기 한다니까? 근데 이게 무슨 <laughs> 햄버거, 아, 이게 핫도그다, 여보.
아, 핫도그야?
핫도그 있잖아. <laughs> 고길동을 뽑아주세요. 그렇지. 오, 잘 잡았다. 오, 오!
우와!
야, 이렇게 이, 이 어려운 애를 이렇게 쉽게 뽑았어.
건 없나?
<laughs> 오.
아빠 갖고 싶었던 거.
그러니까 잘했어. 고마워.